잠들기 전에 그리고 또 아침에 들고 있는 내 손엔 너 없는 화면인데 느린 한마디보다 조용함이 더 좋아. 기다리고 있지만 매일 이런 건 아냐.
수영장 가는 길에 제 구독자가 200명이 됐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. 더 열심히 앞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물놀이를 해서도 있지만 다른 회원님이 저보고 자세가 좋다고 두 번이나 해주셨어요. 강사님도 막 이렇게 해주시고. <laughs> 역시 사람은 칭찬에 약해. 전 일단 칭찬에 약해요. 매우 약해. 엄청 약해. 바보같이 에어팟을 끼고 노래를 안 듣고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. 완전 바보잖아.
새벽마다 퇴근하셨나.
김성환? 제일 재미없었어?
제일 재미없어. 자이언티 노래가 제일 좋았어.
응? 둘 다 좋으면 어쩌죠? 이재훈 약간 이상형 느낌이면 구교환은 뭔가 매력적인 서브남의 등장? <laughs> 여기 후르츠산도 맛집인데 자리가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숟가락이랑 비교해줘야지. <laughs> 퀘니아 등장. 오늘은 대박인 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려 무려 1등으로 <laughs> 무려 중급반 1등으로 수영을 했어요. 1등의 무게를 견뎠나? 얼레벌레 견딘 것 같기도 하고. 오수완. 아무튼 제가 준비를 하느라 남자친구가 콩이 산책을 시키고 있는데 이제 가고 있습니다. 만나러.
이거 보여줘야지 이거.
여긴 제가 인정한 <laughs> 여긴 내가 인정한 대전 초밥 맛집이야. 국산 초밥 최고! 앞으로도 번창하세요. 여러분, 제가 방금 전에 <laughs> 여러분들께 제가 했습니다. 제 200명이라니. 아이고, 너무 아까워. 출근하기 4분 전. 지금은 쉬는 시간이고요. 지금은 퇴근 시간입니다.
되셨어요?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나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?
어. 아!
너무 좋아요.
오늘 딱 좋아요. 그냥 적당히 소주 두 병씩 마시고 적당히 갈.
진짜 너무 재밌다. 맞아, 두 병씩 마셨네. 야, 우리 많이 먹었어.
아이! 아이.
야, 우리 많이 먹었어.
티라미수 케이크. 측정! 어떻게 찍는데?
너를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.
티라미수 케이크, 난 정말 티라미수 케이크. 티라미수 케이크, 난 정말 티라미수 케이크.
야, 잘 맞는다.
아파. 진짜 동로 가라앉아 있는 사람 봤나? 내가 봐도 별로지. 한쪽 골목으로 갈게요. 역대 벗고 멍든 거 보이세요? 손바닥에?
숙취가 막 돌아오는 기분? 이게 사회생활인가? 백수는 그냥 숙취 있든 없든 집에서 자면 되는데 사회생활을 하니까요. 하나도 안 힘든 척, 괜찮은 척.
먹어봐.
잘 먹겠습니다.
너 먹다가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